침착하게. 자,
어, 이거 어렵다.
다 왔어, 다 왔어.
제목에 사랑이 들어간 노래 다섯 개.
정답!
자, 어, 둘 다 비슷했어요. 다시요.
정답!
다시요.
정답!
정답! 정답!
잠깐만.
몰랐어.
야, 너네 너무 어울려.
아, 잠깐 아니,
우리 남매야, 남매? 호적 공개해요, 호적.
아, 사랑해도 될까요? 사랑해.
사랑해?
사, 그런 노래 있어요.
아, 싸우지 말고 정답을 얘기해.
자,
정답!
정답! 와,
그쪽에서
Let's go!
잘했어.
지섭, let's go!
은비 화이팅! Let's go!
문제 드립니다.
아니요.
자, 문제 드릴게요.
쏘리.
자, 환불 원정대처럼 다섯 글자로 된 그룹명 다섯 개를 오 초 안에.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정답!
끝까지 끝나.
정답!
헤이!
어렵다.
아, 몰라. 이게 무슨 말인지도.
다섯 그룹.
환불 원정대처럼 다섯 글자로 된 그룹명 다섯 팀을 대시면 돼요.
다섯 팀이나요?
아, 알았죠?
콜드플레이.
다섯 팀?
어, 잠깐만.
자, 정답!
정답!
Backstreet Boys. Backstreet Boys. 왜?
그렇게 다섯 개. 그렇게 다섯 개, 오케이?
다섯 개 됐잖아.
아니, 그건 다섯 자고.
다섯 개.
그런 그룹을 다섯 개, 오케이?
어?
다섯 글자인 그룹 다섯. 환불 원정대.
백스트리트 보이스 다섯 개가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름, 그러니까 글자가 다섯 개, 다섯 글자를 다섯 개를 대는 거.
다섯 글자인 그룹 다섯.
정답! 정답!
정답!
파이브 이렇게 다섯 글자를 그룹 이름을
정답! 마룬 파이브! 마룬 파이브! 맞아요! 마룬 파이브!
헤이!
너는 알아야지.
다섯 팀, 다섯 팀, 다섯 글자, 다섯 팀, 다섯 팀.
와, 나, 와, 다섯 팀을 얘기하라고. 다섯 팀을.
이거 어렵다.
다섯 팀, 다섯 글자, 다섯 팀.
와, 나, 와.
Backstreet Boys 왜 안 돼?
안 돼.
백스트리트 보이즈.
자, 자, 자.
백스트리트 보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아!
디스.
정답!
여러분.
H O T!
자. <laughs>
아! 진이요 정답!
H H H H O T.
정답! 정답! 스파이스 걸스. 왜? 스파이스 걸스.
그러면 그런 그룹을 다섯 글자 이름을 다섯 팀을 대야 돼. 다섯 팀을. 오케이?
와, 그거 너무 어렵다.
오케이.
야, 한 개도 하는 거 어려운데.
야, 맞춰야지.
그쵸? 왜 우리 오빠랑 나 상황 봐요, 지금.
아니, 나, 나는 쉬운데?
다른 문제 드릴게요. 다른 문제.
아, 아, 거의 다 안 돼.
야, 야, 그게 뭘 나와. 오케이, 다른 문제 드릴게요. 아, 이거, 이거 쉬워요.
네.
자, 뒤에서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나 정답. 어.
어, 땀나.
뭘 했다고 땀이 나?
아, 더워요.
Calm down, Jessi.
긴장돼.
Calm down.
자, calm down, calm down.
오케이.
문제 드립니다. 제목에 사랑이 들어간 노래 다섯 개를
어, 어,
jessi!
오 초 안에 대시오.
정답.
아니, 아직 문제를 못 들었어요.
아, 나도.
아직
사랑에 들어간다.
아직
사랑에 들어간다.
야, 너희들은 진도가 안 나가냐?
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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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비야, 은비야.
아니, 니들은.
제목에, 제목에.
사랑이 뭐야 뭐 하는 건데?
제목에.
노래가 사랑이가 들어가는 노래 다섯 개?
아, 오빠!
아, 잠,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사랑이 뭐야 뭐 하는 건데? 노래가 사랑이가 들어가는 노래 다섯 개?
아, 오빠!
제목에 사랑이 들어가야 돼. 뭐 사랑이
자, 자, 자.
다섯 다섯 개?
제목에.
노래 뭐 있어요?
응, 응.
사랑해도 될까요?
아니 그
사랑, 제
제목에
제목이 사
정답!
자,
정답!
사랑은, 사랑은
의자를.
다섯 곡, 다섯
정답!
헤이!
아우!
개를.
아우!
정답!
Calm down.
오케이!
Come on,
아니, 뭐 하는
헤이!
come on,
짓이야, 이게.
됐어!
come on.
살짝.
방석을 깔고요.
어, 정답 들어야지.
자, 침착하게. 자,
어, 이거 어렵다.
다 왔어, 다 왔어.
제목에 사랑이 들어간 노래 다섯.
정답!
자, 어, 둘 다 비슷했어요. 다시요.
정답!
다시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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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몰랐어!
잠깐만.
야, 너네 너무 어울려.
아, 잠깐
잠깐만.
아니,
너네.
표정 공개해요, 표정.
아, 사랑해도 될까요? 사랑해.
사랑해?
사, 그런 노래 있어요.
아, 싸우지 말고 정답을 얘기해.
자,
정답!
정답!
시간 좀 줘요. 사랑을 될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칠 초 드릴게요.
사랑해도 해! 해! No. 어, 발치기 들렸다.
헤이. 야, 사랑한다고 얘기한 거야. 어.
오빠 사랑해요.
정답!
정답!
너를 사랑해.
와! 정답! 정답! 선생님!
알았어.
선생님!
자, 침착하게.
헤이!
왜 갑자기 내가 선생님이야?
은비야!
너를 사랑해.
내가 왜 선생님?
너를 사랑해.
사랑이 될까요?
자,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야, 뒤에서 듣고 하면 어떡하냐?
정답! 너를 사랑해. 사랑해도 될까요?
오, 사, 삼, 이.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laughs>
와, jessi!
정답! 정답!
자, 그만.
사랑 그 사람에 대한. 사랑 그 사람에 대한.
자, 그만. 저 음악 좀 줘요. 음악 좀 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음악 좀 줘.
아, 빨리 빨리.
야, 우리가 좀, 좀 타협됐어.
정답! 정답!
정답!
타협됐어.
정답! 아, 끝났다.
자, 여러분.
기권.
다른 문제를 드릴게요. 영화 친구에서.
어.
네가 가라 하와이.
친구, 친구.
정답!
봤어요?
정답! 많이 먹었다 이거!
아니,
문제는 듣고 해요. 문제는.
자, 오케이. 맞아. 영화 친구에서 하와이로 도망가 있을 것을 제안하는 준석의 대사 다음에 들어갈
저 봤어요. 오케이. 어.
다음에?
동수의 대사가 무엇일지 얘기해 주세요.
네가 가라 하와이.
종민! 정답!
정답!
네가 가라 하와이. 어, 왜?
뭐야?
이 다음에 동수의 대사를 맞춰주세요. 자, 간단하게 말할게. 그 다음에 동수의 대사를 맞추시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동수의 대사를 맞추시면 돼요.
오케이. 저 정답!
어, 자, 정답!
뭐지?
어, 왜 간단하게
간단하게 말할게.
간단하게 말할게.
말할게. 너 하와이 가.
야, 너 기회 줄게. 해봐.
아니야?
해봐. 난 알고 있어.
아니래. 네가 가라 아니래.
나 네가 해라 아닙니다.
그럼 가요.
아, 빨리.
기회를 주다니까. 가보요.
Go go!
어디가?
Go.
자,
가, 가.
그래요, 가요.
오케이, 정답.
오케이. 자, 내가 대사를 합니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할게.
복잡하게 말해도 된다.
오, 오. 진짜야?
대박.
미국 영화 됩시다.
은비.
배트맨, 배트맨 해요.
은비야, 은비야.
배트맨.
패배를 굴복하는 것도 멋진 여성의 모습이야.
아,
아, 그래요?
Come on.
아, 근데
패배에 굴복하는 것도 패배를 인정하는 것도인데 굴복, 패배를 굴복.
어.
굴복을 해?
아, 그게 그거지 뭐예요?
아, 나 여러분 너무 사랑해요. 아, 정말.
와! 마사지!
oh my God.
자, 우리 이긴 팀 실비스, come on.
아,
와!
자, 우리 천옥스, come on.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지섭스, come on. Yeah, come on.
Gift. Gift, 와!
아, 그래요. 자, 우리 봉원팀에게도 선물이 있습니다.
다 주는 거야?
어?
뭐야?
입니다. 자, 하나씩.
열어봐도 돼요?
아니요, 자, 하나씩. 예.
뭔데? 더 큰데?
뭔데?
아, 정말 진짜.
뭔데?
자, 내가 해줄게.
근데 이거는 에이, 그래도 치사하게 그냥 다
왜? 뭐가
자동으로 자동으로 하고
주지.
슬퍼?
싶다.
이것도 근데 시원한 거 알지?
알아요. 근데 이거는 기계잖아요.
이거 필요해.
아, 너무 웃긴다 이거.
자, 자, 어찌됐든.
아무튼. 네네네.
야, 너 뭐야? 엠씨야 뭐야? 일로 가.
아니야, 아니야. 자, 그리고 오늘의 엠브이피에겐 특별 선물 드릴게요.
어, 엠브이피가 있어요?
어? 엠브이피에게 특별 선물.
오.
자, 그러면 한 분씩 한번 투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럴까요?
제 귀에다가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뭘 투표해?
어, 엠브이피, 오늘 엠브이피.
음, 아.
엠브이피 한 명. 아, 오케이. 야, 박빙이네.
박빙이야?
자, 삼 대 이 대 일로.
우와!
자, 오늘의 엠브이피.
엠브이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신박기획 첫 번째, 우리 산업대 일 위, 우리, 우리, 은비스, come on! Hey, hey, hey!
아!
Hey, hey!
Oh my God,
오케이, come on!
같이 먹자!
Wow!
같이 드세요.
Wow!
이거 오늘 파티하나요?
오케이, come on.
왜, 왜, 왜?
어? 아니 그렇게 뽑았어요.
어, 진짜. 어, 고마워.
아니 아니 아니. 두 분은 두 명 뽑았어. 예, 여긴 다 좋아.
두명은 나 이랬어, 내가. 나.
너도 안 골랐지?
언니 뽑았어요.
어, thank you. 이거 먹을래요, 누가?
아니, 아니 내가 이거.
아, 거기는 거기는 실비 뽑았어요. 거기는 실비.
jessi야. 그거 들고 카메라 앞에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그래.
아, 그래 그래.
네.
풍성한 뭐라고요?
한가위 보내세요.
자, 우리가 이제 인사를 좀 드립시다.
풍성한 한가위.
은비가 풍성한 한가위 보내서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춘장 아니라 춘장.
시청자 여러분.
오케이. 시청자 여러분, 풍성한 풍성한 안 돼.
풍성한. 내가 할 테니까 너 립싱크 해줘. 알았지? 시작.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네. 오케이.
됐다.
Come on.